우리 주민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제가 재선 국회의원 임기 동안에 장관도 지내고 수석 사무부총장, 수석 대변인까지 하는 그런 정말 중책과 요직을 많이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정말 높은 기대와 응원 덕분에 다 살고 있습니다. 화성시민 여러분, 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을 배출하며 대한민국을 복지국가로 전환하고 인권을 신장시키고 남북 정상회담, 개성공단 건설 등 남북관계를 평화적 방향으로 획기적으로 바꾼 그리고 발전시켜온 당당한 수권정당입니다. 민주주의와 민생을 회복하고 미래를 회복하는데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할 것입니다. 앞장설 것입니다. 화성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의 난국을 타개하는데 한 몸 다 바칠 것을 엄숙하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정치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섭니다. 무능과 무책임, 불통과 먹통으로 일관한 윤석열 정권, 내일로 다가온 이번 총선에서 준엄하게 심판해 주신 것을 화성 시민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권칠승! 총선! 전부 조심히 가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파이팅!
못해요 이제. 맞아. 못해 못해. 권칠승 잘생겼다 권칠승. 우유 빛깔 권칠승.